엠마오 길의 두 제자는 다시 길을 거슬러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들이 슬픔의 길에서 소망의 길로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말씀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성경 읽기의 방법은 속독, 정독, 낭독, 청독, 묵독 등 다양하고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읽으면 됩니다. 그런데 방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경을 왜 읽어야 하는지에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나의 생명을 소생시킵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는 나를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은 성경 읽기를 통해서 사람의 생명이 어떻게 소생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가를 살펴보고 싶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의 전체 구조를 통해서 성경이 말씀하시려는 주제를 한눈에 살펴보고 싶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성경이 무엇을 하시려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이루시려는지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두 번째, 사람의 생명이 소생되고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과정을 실제 예를 통해서 살펴보고 나의 삶에 적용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성경 전체의 구조를 찾아가겠습니다. 모세는 요단 동편에서 새로운 세대에게 시내산 언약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그 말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까지 너희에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는 주지 않으셨다. 그럼 언제 깨닫고 보고 듣게 되나요? 바벨론 포로 한가운데서 나의 죄악을 인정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깨닫고 보고 듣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전체 구조는 둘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창세기에서부터 열왕기하까지 바벨론 포로로 향해 가는 길과 이어서 성경의 나머지 부분은 바벨론 포로에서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에는 신약 성경도 포함되는데요. 신약의 복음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시작하여 이후로 요한계시록 새하늘 새 땅을 향해 갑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살펴보면요. 사도 베드로는 로마를 바벨론이라 칭했는데요. 예수님은 로마, 즉 바벨론의 권세 아래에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에서 조금 전 신명기의 바벨론 포로에서 돌이키는 말씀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받아왔습니다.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기까지 정리하면요. 성경의 전체 구조는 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반부는 창세기에서부터 바벨론 포로로 가는 길이고요. 후반부는 바벨론 포로에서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구조를 통해서 성경이 말씀하시려는 주제를 단번에 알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시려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법도 이미 나왔는데요. 바벨론의 형벌을 통과하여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울면서 외쳤습니다. 그러나 모든 선지자들은 예레미야가 틀렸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바벨론 포로로 가야 할 사람들에게 값싼 복음을 전해서 실제로는 생명의 길을 발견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대항하여 일어서는 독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성경의 구조가 이렇기 때문에 독자는 성경을 읽으면서 한동안은 바벨론 포로로 가라고 하는 율법의 말씀이 들리고요. 바벨론 포로를 통과하면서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비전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의 구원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진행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을 통과하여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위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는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했습니다. 이제 한 가지 예화를 들려드리려 하는데요. 이 짤막한 예화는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내와 대화를 하다가 제가 버럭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그냥 있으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얼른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화장실에 앉아서 나는 씩씩거렸습니다. 내가 화를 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나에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필 그때 내 속에서 말씀이 한 구절 떠올랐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리고 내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라 말씀이 올라옵니다. 아니 주님, 저는 지금 화를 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라. 왜 하필 지금 이러세요? 지금은 아니라니까요. 자기를 부인하라. 몇 분 동안에 이러한 공방이 지속되었는데 마치 몇 시간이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기도가 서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주님, 저 말씀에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순종할 힘이 없어요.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를 할 즈음에 나는 나도 모르게 손잡이를 돌려서 화장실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사과를 했고 아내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는 속으로 내가 엄청 잘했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물어보니 아내 왈, 이 사람이 이렇게 나와서 사과를 할 만한 위인이 못 되는데 말씀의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 너무 놀랍고 몸에 소름이 돋았다 했습니다.
이 예화는 한 사건이지만 이 사건을 엿가락처럼 길게 늘려놓으면 우리 인생이 됩니다. 나는 여전히 화를 내는 상태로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고요. 또는 내 안에서 말씀과 부딪히며 한동안 싸움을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에 순종하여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화에 담겨있는 영적 원리를 잘 표현한 성경이 있는데 로마서 칠 장에서 팔 장으로 넘어가는 곳입니다. 사도는 육신 안에서 죄와의 내적 투쟁을 합니다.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해서 죄를 향해 가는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사도는 이 싸움의 끝자락에 이렇게 절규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기서 사도는 마음과 육신을 분리해냅니다. 성경에서 육신이라는 단어는 각기 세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첫째, 몸, 같이 중립적인 것. 둘째, 옛사람, 거듭나기 전의 사람. 셋째, 죄와 짝한 상태, 그리스도인이지만 아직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앞뒤 문맥을 살펴서 위에 세 가지 중에 어느 것으로 사용되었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조금 전에는 세 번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육신, 내 마음이 죄와 짝한 상태입니다. 내 마음이 죄와 들러붙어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죄와의 내적 투쟁 끝자락에 떨어져 나오는 것이죠. 이것을 쉽게 설명드리면요. 우리는 이렇게 말한 기억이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왜 그렇게 했지? 아, 그렇게 하지 말 것을. 라고 할 때 나는 시간이 흐른 후에 그렇게 한 사건을 후회하고 있는 거죠. 그 순간 그렇게 했던 육신의 상태에서 내 마음이 떨어져 나온 것입니다. 이때 내 마음은 로마서 팔 장으로 넘어가 성령님과 연합하여 영으로서 몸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로 승리합니다. 여기서 영으로서 할 때 이 영을 사도는 성령님이신지 내 영인지를 구별하지 않았습니다. 성령님과 내 영이 연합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로마서 칠 장에서 팔 장으로 넘어가는 과정은 우리 인생에서 단회적으로 끝날 수도 있고요. 수없이 반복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내에게 화를 내고 사과하는 일이 반복되듯이요. 그런데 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독자는 내 속에 깊은 곳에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 욥기에서 성경 말씀은 욥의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었던 자기 의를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그 옛날에 벗은 줄을 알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나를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대로 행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드러난 나는 말씀이 들리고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본 자들은 죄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오 장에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이삭을 번제단에 올려놓아야 했습니다. 이삭은 자신의 전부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나를 올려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연합한 자가 되고 또한 주님의 부활에 연합한 자로 일어섭니다. 우리의 믿음의 내용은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살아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믿음은 위에 내적 투쟁을 통하여 삶에서 실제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길을 나서야 할 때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사람들이 돌아왔을 때 했던 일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비추어 줍니다. 성전 재건, 성벽 재건입니다.